안녕하세요. 모바일 IT 블로거 cocojuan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을 보조 모니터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휴대폰을 보조 모니터로 사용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휴대폰은 항상 우리의 일상을 함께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보조 모니터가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작업 효율성이 향상됩니다. 보조 모니터를 사용하면 여러 창을 동시에 열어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쪽 모니터에는 웹브라우저나 문서 작업을 하고 보조 모니터에는 내용을 정리하는 등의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창을 계속 전환하거나 줄이거나 하는 번거로움 없이 원하는 정보를 쉽게 확인하고 비교하고 복사하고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휴대폰을 보조 모니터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휴대폰 상단 즐겨찾기 아이콘에서 Smart View 아이콘을 꾹 눌러줍니다. Smart View 기능이 시작되면 다음을 눌러주고 원활한 사용을 위해 접근 권한 안내에서 계속을 눌러줍니다. 휴대폰 상단에서 점 3개 더보기를 선택하고 설정을 눌러줍니다. 리스트에서 스마트뷰 앱 정보를 선택하고 스마트뷰 영어를 5번 정도 눌러주면 스마트뷰 개발자 모드로 진입합니다. 이때 비밀번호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00RT SP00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Smart Second Screen을 클릭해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Smart Second Screen 글자를 클릭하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게임이나 동영상 모드 등 원하는 보조 모니터 용도를 선택하면 휴대폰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제부터 노트북과 휴대폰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휴대폰과 노트북은 동일한 와이파이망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속도 및 휴대폰 성능에 따라 보조 모니터의 품질이 결정됩니다. 노트북에서 단축키 윈도우키 플러스 알파벳 K를 클릭하면 연결한 핸드폰 정보가 나타납니다. 핸드폰 정보를 클릭하면 잠시 뒤 휴대폰과 노트북이 연결됩니다. 노트북 오른쪽 하단 팝업 창에서 휴대폰과 동일한 화면을 선택하거나 보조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게 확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고 디스플레이 설정을 클릭합니다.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식별을 클릭해 모니터가 1번인지 2번인지 확인합니다. 보조 모니터 번호를 선택하고 아래로 스크롤합니다. 디스플레이 방향에서 보조 모니터를 세로 보기 모드로 할 것인지 가로 보기 모드로 할 것인지 원하는 설정을 선택합니다.
오늘 소개한 휴대폰을 보조 모니터로 사용하는 방법은 저는 매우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매우 유용한 정보가 됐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영상 업데이트 하겠습니다.